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냥코 세종대전쟁 냥코 사성 다이선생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사성. 아이고, 사성 어디까지 나온 거지? 와, 이거 뭐 내가 깬 밑에는 다 사성 다 있네 이거. 아, 너무 많아. 더군다나 지금 뿌니뿌니 종유동입니다. 지금 몇 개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3개 남았는데 이번 스테이지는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질문이 제대로 답변이 안 되니까, 질문이 제대로 답변이 안 되다 보니까 일단 이번 스테이지는 일단은 질문 위주보다는 약간 스테이지 위주로 해가지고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8개 스테이지는 4개씩, 그 다음에 6개 스테이지는 3개씩 이렇게 끊어서 좀 찍도록 할게요. 통솔력이 좀 부족해서 이게 한번 실패하거나 이러면 아예 이게 8개를 한 번에 깰 수가 없기 때문에 4개씩 4개씩 끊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밀키 터널에서 뭐가 나오는지 얘기 말씀드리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갓범버. 아, 갓범버. 여기 검은족 나옵니까? 아, 검은족 파티다. 아, 검은족 파티. 그래서 이제 스테이지를 옛날처럼 원래 제가 하던 방식 있죠? 그 방식대로 해가지고 이제 매번 이제 대구성 바꾸면서 그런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살뭉이 검고 쇠복. 성침은 두 마리젠. 본버 필수. 오케이. 아, thank you 디. 밀키 터널 밀터 스테이지로 출발합니다. 출발디. 아, 기모띠. 자, 하다 보다가 좀 쉬우면은 질문 받을게요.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유튜브 여러분들 질문입니다. 빵! 거짓말 설명 새끼야. 이놈 새끼 아주, 이놈 새끼 아주 그냥 내가 이뻐해 주니까 아주 가만두지 않아. 갓 본버티. 그대여 빵빵. 그대여 빵빵. 좋고요. 근데 음향사 하나 또 가지고 같이 가주지 뭐. 음향사 같이 가주지 뭐. 공따까지 딱 걸어주지. 본버 바로 죽어버리지. 그냥 본버 바로 죽어. 고방들 느려가지고 고기 방패 바로 죽어버리지. 그대여 빵빵. 이 아름다 빵빵. 음향사 그냥 음향사 빡 그냥 음향사 공따 빡 걸어버리지. 그냥 음향사 빡. 음향사 빡. 쇠복들 나오라 그래. 쇠복들 나오라 그래. 쇠복 내 이놈 쇠복들. 쇠복들 나오라 그래. 쇠복 나왔네. 나와서 공따 걸어버리지. 공따 걸어버리고 멈춰버리지. 그냥 뚫어버리지. 가버리지. 간다 형 간다. 아, 이끄요. 기모티. 이끄요. 이끄요. 아, 이끄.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기모티 나 간다. 미친, 왜 이렇게 센 거야 저거? 뭐야, 공따를 걸었는데 왜 이렇게 세? 나 간다. 기모티. 잠깐만. 미친, 나 간다.
쉐봉 몇 마리 남은 거지? 나 간다. 나 진짜 갈 것 같은데? 잠깐만. 나 갈 것 같은데! 안 간다. 형 안 간다. 형 안 간다. 어디서 감히 자식들 이거. 쉐봉 두 마리가 끝입니까? 한 세네 마리가 뭉쳐진 것 같아. 정말 섀도우 복싱한 것 같아 진짜. 깜놀했다. 역시 질문 안 받길 잘했습니다. 이거 질문 받았으면 100% 졌다 이거. 질문 받았으면 이거 100% 졌어요 이거. 100% 패배. 패배. 역시 간무다. 패배. 질문 받았으면 패배가. 이번 챕터 이제 제가 봤을 때 이번 챕터부터는 안 될 것 같아. 질문 받았다 골로 갈 뻔했어요. 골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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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북신북신 암흑병기 홍당무왕 살뭉이. 홍당무왕이 나온다. 홍당무왕 당무당무 홍당무 당무당무 홍당무 법사법사 갑법사 당무당무 홍당무. 고방을 좀 바꿀까? 아우 고방 개 짜증나는데 진짜. 고방 너무 짜증난다 진짜. 고방 좀 바꿀까? 아우 씨, 저 고방 저 이제 못 쓰겠는데. 아, 고방을 뭘로 바꾸지? 여러분들 고방 뭘로 바꿀까요? 좀 좋은 거 없나? 아우 이거 진짜 사성 오면은 고방이 너무 쓰레기야 저거 진짜. 기본 고방이 너무 극혐이어가지고. 고방을 뭘로 바꾸지? 소란? 소란, 아 소란 15레벨밖에 안돼. 아 근데 어차피 고기 방패라 상관없는데. 소란? 아미고도 근데 아미고도 느려. 아미고도 느려서. 아 아니 그냥 그 지금 여기서 쓸 거 말고, 그거 일단 고방 쓸 거 고방. 아 근데 라면의 길은 너무 비싼데 고방으로 쓰기에는 너무 비싸서. 아 좋기는 좋은데 고방으로 쓰기 너무 비싸서. 아 이렇게 가면 너무 코스트가 너무 높아지는데 고방으로 쓰기에는. 얘네 3개만 뽑아도 얼마야? 390원에 거의 700, 800원인데 이거. 와 이거 이거 뽑다가 법사 갑법 못 뽑고 젠도 못 뽑아서 죽을 것 같은데. 아 가성비 좋은 고기방패 없나? 아씨 스피드도 있으면서 고방이 너무 느려가지고 자꾸 젠느가 썰리니까. 아 그죠. 이것만 쓰게 해줘도 좋은데 그냥 기본 캐까지만 해도 허락해주지. 아 근데 기캐 레벨들이 다 높아서 또 쉽게 깨질 수가 있으니까. 아 아깝습니다. 자 어쨌든 뭐라고 홍당무왕이랑 살뭉이가 나온다. 살뭉이는 뭐 젠느면 충분하고 홍당무왕을 잡을 거를 맥시멈 파이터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빨간적 빨간적 노란적 꽃밭 가득 피어도 빨간적 빨간, 야씨 검색하 가자. 너무 많아서 안되겠다. 레어 EX의 빨간적 Go! 닌자 파티제 해골 아미고 밧줄 밧줄?
바줄? 바줄. 1,000원 너무 비싼데? 그냥 가져봅시다. 북신북신 암흑병기 출발해보겠다냐. 바줄? 바줄 한번 써봅시다. 한번 써봤는데 바줄 한번 써보디. 바줄 한번 써보디. 바, 그렇지. 역시 쌀몽이는 젠느만 있으면 최고입니다. 라메기 하나 넣어주고. 젠느가 다이조브? 젠느가 다이스키? 아주 좋아. 난다고요? 오래와 난다고요. 좋고요. 4,800원. 아, 돈 많이 들어오고요. 쌀몽이 사랑스럽고요. 쌀몽이는 이제 무서운 존재가 아니야. 쌀몽이는 이제 무서운 존재가 아니야. 물론 별바다 가면 이제 또 소름 돋겠지만, 별바다 가면 소름 돋겠지만 무서운 존재가 아니다. 아직까지는 무서운 존재가 아니야. 너무 무섭, 너무 무섭, 너무 무섭, 너무 무섭. 아, 홍당무왕띠. 갑법사를 미리 안 뽑아놨네. 미친 배치니 거부. 잠깐만. 이렇게 쌀몽이가 많이 나온 얘기는 없었잖아. 잠깐만. 이렇게 쌀몽이가 많이 나온 얘기는 없었잖아. 잠깐만, 잠깐만. 조토마테, 조토마테. 마테, 마테, 조토마테. 두두두둑뚝뚝뚝뚝. 두둑뚝뚝뚝뚝 두둑뚝뚝뚝 두둑뚝뚝뚝뚝뚝. 뭐 갑자기 두둑뚝뚝뚝 두둑뚝뚝뚝. 파파파파 파이터 파이터 파파 파이터 파이터. 싸우라 싸우라 파이터 싸우라 파이터 싸우라 파이터 싸우라 파이터 파이터 노사 파이터. 앙키메리. 홍당무만 없으면 너희들 아무것도 아니디. 아니 노사 뭐하는 거야? 자꾸 이렇게 삑사리를. 아, 밧줄은 보이지도 않는다 야. 아, 밧줄 저기 있다. 어? 나 꽂혔어. 밧줄 보이지도 않. 어? 여기 보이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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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 여기? 숨을 못 쉬겠어. 어? 밧줄 뭐, 여기, 여기 있네, 있네. 나 존재감 제로야. 이거 그것도 라면이 가렸어. 개 같은 거, 고양이 같은 거. 밧줄 오랜만에 보니까 충격적이네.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이 스테이지 어렵네. 이거 굉장히 악마의 벽화 이거 어려웠던 걸로 기억하는데. 여기는 뭐가 나오는지 알려주시면 아리가또 고자이마시다. 뭐가 나옵니까 여기는? 뭐가 나오죠? 여기는 뭐가 나옵니까? 섹시 피망이 나온다. 아, 나방? 나방 젠느로 잡으면 될 거예요. 나방 젠느로 잡으면 될 거고, 뭐 이대로 그냥 가면 되겠네요. 오케이, 이대로 그냥 가면 되겠어. 악마의 벽화. 근데 이거 되게 어려웠던 걸로 기억하는데. 되게 어려웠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닌가? 나방! 젠느만 있으면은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나방이 무한젠이에요. Thank you네. Thank you다. 그렇지, 젠느만 있으면 되거든요 이거. 뭐 나방 왜 이렇게 약해? 내가 아는 나방이 아닌데? 야 뭐야? 나방 왜 이렇게 약하니 이거? 젠느 두 방이 썰리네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야 쟤네 뭐냐? 뭐야 나방. 나방들 뭐야? 어우 원콤 났네. 원펀맨이네 저거. 그지 같네. 원펀맨이네 저거. 셰익스피어 원펀맨이요. 아, 셰익스피망이 나오는 순간부터는 나방을 잡기가 힘들어지. 그렇지만 나에게는 그 거시기가 있지. 너 그거 있지. 어? 이제 하라방탱이 있지. 너희 나방들은 아무것도 못해. 난 하라방탱이가 있어 나방들 다 잡지. 야, 역시 저거 있어야 돼요. 갓캐야 저거. 노사 갓캐야. 노사 갓캐예요. 노사 있으니까 이렇게 쉽구나. 자, 막간을 이용해서 질문 받아볼까요? 사랑해요 트와이스님께서 또 질문을 남겨주셨는데, 루가족 뽑기는 왜 안 하세요? 루가족 뽑기는 왜 안 하냐면, 좋긴 좋은데 그 뭐지? 그게 안 돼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뽑아야 될 울슈레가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루가 시리즈들보다는 지금 다른 울슈레가 더 필요한 게 더 많기 때문에 굳이 루가족을 뽑지 않는 겁니다. 제가 울슈레가 다 있었으면 루가족 뽑기 하지. 내가 필요한 거 요소 요소마다 울슈레가 다 있었다 그러면은 루가족 뽑기 가죠. 좋은 캐릭터인데. 근데 지금은 다른 거 뽑을 게 더 많기 때문에 루가족을 뽑지 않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바람의 속삭임. 여기는 뭐가 나옵니까? 모시메리? 그렇지. 또 신규 울슈레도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루가족은 자꾸 이제 순서에서 밀려나는 것 같아요. 순서에서 이렇게 밀려나는 거고, 안 뽑을 건 아니고 뽑을 건데 지금 다른 게 뽑을 게 더 많기 때문에 그래서 굳이 루가족을 뽑지는 않는 겁니다. 매매 성침은 부엉이, 검고릴라, 검고릴라라. 검은족이 얘밖에 없나? 아, 검은족 다른 애 갖고 가고 싶다. 검은족. 쉬야. 너도 검은족이야? 뭐야, 이걸 검은족이라고 검색시켜주면 어떡하냐 이거. 하하, 참 답답합니다. 아직도 검색 시스템이 멀었어요, 멀었어. 하하, 답답합니다. 뭐 이 정도만 가져가면 됩니다. 뭐 의미 없네요.
여기 이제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네요. 이제 4개씩 자른다고 했죠? 통솔력이 부족해서 이제 안 됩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람의 속삭임. 바람이 분다. 바람의 속삭임. 파속. 파속 스테이지. 이거 좀 약간 루즈해지는데, 약간 루즈해지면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군김님께서, 김유군님인가봐요. 유군김님께서, 벵골님 실버 버튼이 뭐예요? 실버 버튼. 그러니까 유튜브 실버 버튼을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죠? 유튜브 실버 버튼. 유튜브 실버 버튼은 뭐냐면, 그 유튜브 이제 저같이 유튜브에 게임 영상을 올리시든 아니면 뭐 개인 일상을 올리시든 아니면 그거 있잖아. 뭐 조립 영상을 올리시든 아니면 노래 영상을 올리시든 뭐 이것저것 막 여러 유튜버들이 많잖아요. 그런 유튜버 분들이 구독자 10만 명을 달성했을 때 이제 기념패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기념패. 그러니까 상장. 여러분들 기준으로 얘기하자면 상장. 상장 같은, 유튜버에서 주는 상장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상장 같은 거라서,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상장을 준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유튜브 기준으로 일단은 이제 그 5만 명이 됐을 때는요, 유튜브 자체적 그게 그 매니저를 붙여주시고요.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운영하는 매니저분들이 계세요. 좀 몰랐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는 이제 CJ에 그러니까 다이아 TV에 가입이 돼 있어서 저한테 연락이 없었는데, 다이아 TV 나오고 나서 나오고 난 다음에 이제 그 뭐지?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뭐야? 그 다음에 이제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알고 보니까 구독자 5만 분이 되면은 유튜브에서 매니저분들이 연락이 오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10만 분 됐을 때는 이제 실버 버튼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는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는 잘 모르겠고, 그 다음에 이제 100만 명이 됐을 때는 이제 골드 버튼을 이제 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알고 있고, 그냥 상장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상장 같은 거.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기준으로 정했을 때 5만 명이 첫 번째로 달성하기 어려운 조건이고, 10만 명이 그 다음으로 어려운 조건이고, 그 다음에 이제 100만 명이 이제 더 어려운 조건이다. 이렇게 해서 기준점을 이제 유튜브에서 세워놨나 봐요. 그래서 이제 5만 명, 10만 명, 그 다음에 또 뭐 20만 명, 30만 명 이럴 때 또 뭔가가 있겠죠? 뭔가가 또 있겠지만 아직 제가 달성을 안 해봐서 모르겠고, 그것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고요. 어쨌든 이제 저는 이제 곧 있으면 10만 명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유튜브 이제 시청하시는, 오래 시청하신 분들이나 이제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계속 리플에다가 곧 실버 버튼이네요, 곧 실버 버튼이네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상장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실버 버튼이라고 해서 진짜로 뭐 실버로 만든 건 아닌 것 같고요. 일단 받아봐야 알겠지만 어쨌든 곧 여러분들이 좀만 더 힘을 주신다면 곧 실버 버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상장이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별로 그렇게 뭐 재미없는데 항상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더 재밌는 영상 만들도록 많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여기서 일단 영상 끊도록 하겠습니다. 통솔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애매하게 끝나니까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서 일단 영상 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